이 사진 이거 누가 찍었습니까?
제가 듣기로 우리 집이 아니고요.
예. 예.
그 우리 뭡니까 캠프의 그 에스엔에스 담당하는 직원이 와서 찍었다고 저도 들었습니다.
집이 아니고요.
네.
캠프에서 찍었습니까?
캠프는 아니고 아마 그 저, 저희 집 말고 그 집 근처에 있는 사무실에서 찍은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러면 윤 후보님 키우는 반려견을 그 캠프 직원이 데리고 가가지고 어디 데리고 가가지고 이 야심한 밤에 이 사진을 찍었다는 겁니까?
네.
이 사과를 준 사람은 누굽니까?
사과를 준 사람이 아마 그 직원으로 알고 있습니다.
캠프의 직원이요?
네네. 데리고 간 거는 아마 제 처 같고요.
예, 예, 예,
제 처, 처로 생각이 되고, 그리고 어, 찍은 것은 우리 캠프의 직원이 찍었다고 제가 들었는데,
예. 올린 거는요? 인스타에 올린 거는?
올린 것도 아마 저 캠프에서 올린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윤 후보님 안 계시는 장소에서 부인하고 캠프 직원이 그렇게 했다?
네.